이건 팀킬이 더 많어. 아, 아니! 아, 잠깐만! 아니! 아! 아! 야, 이거 보, 보이는 거 들고 다니는 거 맞아? 근데 이거 들고 다니면 더 들키는 거 같아.
Don't play games with me, Senpai.
아! 빨리 뛰어! 야, 이거, 야, 자리 존나 안 좋아! 야, 자리 존나 안 좋아! 말이 돼? 못 잡아요? 안 때려도 뭔가 해야지 잡히는 건가? 어이, 잡혔어. 뭔가, 돼지, 돼지 맞았어. 돼지 마르니, 맞으니까 빠른데? <laughs> 아직 밀자. 어, 안 돼! 썰린다!
Games with me, Senpai.
썰렸어! 안 돼! 안 돼! 스님! 썰렸어! 이건 팀킬이 더 많어. 우리 나가야 되는 거 아니지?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뭘 먹어, 먹, 죽더라도 먹고. 야, 게임 오버야! 베리! 이번엔 키네? 어, 뒤쳐. 아니! 아, 잠깐만! 왜 나를 공격하네! 아, 진짜 어이가 없네! 야, 정말 악마다! 아니, 왜 떼놓고 나만 때려! 악마네, 악마. 아, 돼지가 있는데.
Me, Senpai.
아, 공격 안 해요? 공격하는데? 바로 써는 소리가 나는데요? 엘사. 엘사가 저기 있어.
우와! <laughs> 아이, 운 좋은 사람. 여기 있어.
Where are you hiding, Senpai?
<laughs> 아니! 아! 아! 아, 돼지, 돼지! 야, 돼지 잡아! 돼지 인성 있어! 자, 먼저 갑니다. 아이, 베리, 베리 오지마, 지금. 지금 한참 위험할 텐데. 베리. 야, 안 돼!